자, 이 화면 기억하시나요? 바로 영화 타짜에서 나오는 주인공이 한 대사입니다. 마지막에 돈을 불태우면서 이 대사를 치고 그 다음에 떠나죠. 과연 이 주인공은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정말 욕심이 없어서 이런 얘기를 한 건지, 그 다음에 그에 대한 숨겨진 의도가 뭔지, 우리는 그냥 영화적으로 봤지만 핵심적으로 투자에 있어서는 정말 옳은 선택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면은요. 일단 난 돈에, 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가라는 명대사를 쳤는데 왜 다 가져가지 않고 왜 반만 가져갔을까요? 첫 번째는요. 반절만 가져갔을 때 남은 반절에 대해서 시장에 헌납한다. 왜 그랬을까요? 주인공은요, 정말 승부사 기질이 좋은 그런 투자자였습니다. 일명의 타짜였죠. 근데 이 딴 돈의 반만 가져가는 바로 투자학적의 이유와 그 다음에 왜 그랬는지, 그리고 이런 전략이 왜 핵심적인 대응 전략인지 한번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매매 전략 중 하나인 바로 반절 비중에 대한 반절 익절, 그 다음에 반절 본절가, 바로 진입가에 대해서 매도 걸기, 이 방식을 바로 trailing stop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통 이익 보존 매도라고 이야기하고요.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물리기도 하지만 샀을 때 올라가고 있을 때 어디서 매도를 할지, 어디서 청산을 할지 오히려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진입, 매수는 기술이고 그 다음에 매도, 익절은 예술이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만큼 어려운 게 수익을 확정짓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요, 대부분의 개인 투자들의 머릿속에는 내가 팔면 더 올라가고 또는 내가 팔았을 때 어때요? 추가적으로 주가가 상승했던 경험이 머릿속에 너무나도 강렬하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제대로 추세를 먹을 수 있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바로 매매 전략, 그러면서 멘탈을 잡아줄 수 있죠. 이러한 방법이 바로 trailing stop, 이익 보존 매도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이와 관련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오늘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핵심은 반절은 수익을 챙기고 반절은 어때요? 네, 내가 진입했던 가격에 걸어두는 전략이죠. 이와 관련된 전략이 바로 옆에 나온 영화 타짜에 나오는 주인공이 취한 전략과 매우 유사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걸까요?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일단 다음 장 보면 이렇게 영화 타짜에서 고니가 영화 재미만을 위해서 반절의 돈만 가져간 게 아닙니다. 바로 내가 만약에 일만 원에 어떤 종목을 샀을 때 올라간다고 칩시다. 주식을 샀는데 올라간다고 치면 이게 만 오천 원이 됐습니다. 아, 그런데 수익 중이긴 한데, 내가 오십 퍼센트 수익 중이긴 한데 얼른 팔아서 수익을, 이익을 확정 짓고 싶어요. 하지만 예전에 내가 팔았을 때 더 올라갔던 경험 때문에 오히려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할 수 있는 개미들의 매매 전략, 바로 내가 샀던 가격의 현재 위치가 여기라면 지금 매도를요, 반절을 하고 나서 나머지 반절에 대한 비중을 바로 이 구간, 기존의 저점 구간에 걸어두는 겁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가격이 여기를 터치하고 올라갈 수도 있고요. 여기를 터치하고 오히려 하방으로 갈 수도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터치하지 않고 살짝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마지막 시나리오, 터치하지 않고 올라갔을 때 추세를 제대로 빼먹을 수 있는 전략이다. 그렇기 때문에 난 이만큼, 이만큼의 수익은 보존을 하고 여기에 매도를 걸어둔 상태에서 현재 가격이 여기더라도 눌림 이후에 올라가게 되면 다시 한번 매도가를 이 구간까지 올림으로써 한 발 한 발 바로 수익을 늘려나가는 그런 전략이죠. 그래서 개미들이 가장 많이 하는 내가 팔았을 때 더 올라간다, 내가 청산했을 때 더 내려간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멘탈적인 관리와 함께 추세 관련, 추세가 계속적으로 올라갈 때에 바로 매도가를 올리면서 수익을 미리 확정 지은 상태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매 전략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렇게 내가 사서 올라갔을 때 팔지 못하는 이유는 욕심 때문입니다. 더 크게 오를 것이다. 그리고 내가 샀을 때 내렸다가 올라갔을 때 이 본전 심리 이상으로 내가 이 구간을 버텼기 때문에 더 먹어야 된다. 이러한 추매 심리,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수익을 내지 못했던 경험들이 많은데 수익을 확정 지으면서도 추세를 따라갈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수익의 반절은 무조건 챙기는 방법이 바로 이 trailing stop 매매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매매 전략이 왜 중요한 게 개미들의 이 버티지 못하는 심리 그리고 욕심에 대해서 컨트롤할 수 있고요. 그와 관련해서 수익을 확정 지으면서 누적 수익률을 쌓아갈 수 있는 그런 매매 전략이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우리는 수도 없이 겪어봤습니다. 수익 줄 때 팔걸, 줄 때 먹을걸, 그리고 다시 한번 내 가격이 됐을 때 어때요? 그냥 추매하자. 왜냐면 이런 고집은요, 사실 한 번, 두 번은 성공할 수 있을지 몰라도 차후에 한 번 제대로 추세가 이제 바뀌게 되면 있었던 수익마저도 시장에 뱉어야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게 생깁니다. 아마 이런 경우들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고요. 주식이든 선물이든 비트코인이든 각각 투자 상품에 따라서 어때요? 이 수익을 확정짓고 추세를 따라간다는 점에서 가장 리스크가 적으면서도 수익을 확정지은 이런 매매 전략을 반드시 사용하셔야 된다. 왜? 우리는 심리적으로 못 버틸 것이와 그 다음에 본전 심리 그리고 포모 심리까지 이 심리를 컨트롤하는 부분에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화 타짜에서 주인공이 나의, 나는 딴 돈의 반만 가져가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게, 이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 매매 전략이 바로 trailing stop 전략이다. 이익을 보존하면서 매도하는 이런 전략이죠. 한번 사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자, 보시면요, 이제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떠한 가격을 네, 만 구천팔백 원에 주식으로 예를 들게요. 매수를 했다고 칩시다. 근데 올라가서 지금 현재 가격이 이만 천 원이에요. 어라? 수익 구간이죠. 수익 구간인데 여기서 더 올라갈지 아니면은 또는 하락할지를 모르겠어요. 이랬을 때 이만 원 구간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원 구간까지는 내가 수익을 보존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만 천 원까지 갔다가 이 가격을 터치 않고, 터치하지 않고 올라갔을 때 내가 여기서 팔지 않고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랬을 때 거는 방식이 바로 이런 방식을 trailing stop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파동이 나올 때 내가 매수했던 구간이 여기라면은, 현재 구간이 여기라면은 trailing stop을 이 가격에 걸고 이 구간을 터치하지 않고 다시 한번 올랐을 때 추세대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겠죠. 그래서 정말 바닥에 사서 고점에 팔진 못하겠지만 중간중간에 바로 trailing stop 가격을 올리면서 이 가격은 수익을 확정짓는 전략이다. 추세를 따라갈 수 있다는 장점과 멘탈이 흔들리지 않다는 거, 그리고 결국은 손해보지 않고 조금 편안하게 그 종목과 또는 그 종목에 대한 대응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략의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면요. 바로 추세를 끝까지 따라가면서 먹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이러한 파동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봅시다. 또 미래에도 이렇게 됐습니다. 내가 여기서 샀습니다. 그리고 trailing stop을 여기다 걸었고 결국 이 구간에서도 어때요? 조정이 나왔지만 이 구간을 터치하지 않고 추가로 올랐을 때 계속적으로 수익을 더 확정시키면서 trailing stop을 위로 올리는 거죠, 가격을. 이랬을 때 이 상승 추세를 다 끝까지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손익비 측면에서 이 손익비를 극대화하는 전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투자를 할 때 승률과, 승률과 손익비를 얘기하는데 승률이 이미 난 상태라면은 손익비를 최대한으로 늘린다. 그러면서도 손익비를 늘리면서 리스크는 낮춘다는 의미에서 바로 이 trailing stop 전략이 핵심적으로 주식이든 선물이든 또는 코인 선물이든 여러 가지 투자 상품에서 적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핵심적으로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수익을 확정짓는 방식, 추세를 끝까지 먹는 방식, 그리고 손익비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리고 중간에 내가 그 가격이 팔리다 하더라도 청산이나 매도가 된다 하더라도 수익은 확정 지을 수 있다는 부분, 이 부분이 영화 타짜에서 배울 수 있는 주인공의 명대사, 난 딴 돈의 반절만 가져가라는 부분을 투자 전략에 적용함으로써 우리의 수익을 지키고 멘탈적으로나 또는 정신적 심리적으로나 어때요? 조금은 매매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자 오히려 결론적으로 누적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인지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이 방법을 사용해야 되고, 결국 사람의 심리가 흔들리는 부분에 대해서 그냥 기계적으로 대응하고 그와 관련돼서 누적 수익률을 반드시 쌓아갈 수 있다라고 제가 테스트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자가 되신다면 여러 가지 혜택들 마구마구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자, 이어서 소개해드릴 거는요. 영상 속에 있었던 핵심 차트 매매 기법, 네, 이 부분과 시장 상황에 따른 패턴 학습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해서 무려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백테, backtesting한 자료로 현재 프로그램, 네, 에이아이 종목 발굴 프로그램을 개발을 완료했고요. 그와 관련해서 현재 거의 막바지까지 테스트가 다 완료된 이후에 현재 기능들 출시한 상태입니다. 테마 관련주에 대한 시장 주도 테마하고 그 다음에 급등주 추천, 그 다음에 상승 예측, 그리고 전체적인 종목 상세 검색 기능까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리고 알고 싶은 내용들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담았고요. 금융공학과 에이아이가 만난 이 주식닥터 프로그램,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오픈해드릴 전망입니다. 지금 보시면 특히 구독자 혜택으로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유료 전환을 계획 중에 있지만 이번 연도에는요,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사용기간에 대한 혜택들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그렇다면 어떤 프로그램인지 잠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금융공학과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피씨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일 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피씨 버전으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에이아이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피씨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피씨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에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공구 시부터 공구 시 십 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케이비아이 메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브이아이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보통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에이아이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에이아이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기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피씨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영상 마치기 전에요. 주식닥터에 대한 사용 가이드라인 궁금하신 분들, 그 다음에 추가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어, 주식닥터 앱 하단에 네, 챗봇 문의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구독자 혜택으로 모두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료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 받으셔가지고 회원 가입한 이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후에 내년 같은 경우는요, 유료화 계획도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좀 사용하시면 조금이라도 하루 더 빨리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